오늘 매일 성경 본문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남기신 주님의 발자취는 고난과 죽으심이며 부활입니다. 그 이후에 하늘로 승천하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세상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서 주님의 뜻을 위하여 고난과 조롱을 당하지만 마침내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영광의 자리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고난을 피하는 길이 아니라 고난을 감당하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를 믿으며 주를 섬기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승리의 훈장과도 같고 주님 따라가는 이정표와도 같습니다.
주 안에 있으며 주를 따라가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를 따라가는 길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과 조롱을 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과 담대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을 받지 않기 위해서 혹은 주의 뜻에 순종함으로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를 지지 않기 위해서 세상에 속한 자들처럼 살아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주님 사랑하고 주님 따라가는 길에는, 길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이상합니다. 주를 따라가는 자로서 고난에 대해 가져야 하는 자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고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 앞에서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그 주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갑옷으로 무장하라는 겁니다. 고난 앞에서 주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갑옷처럼 단단히 무장하여 그 길을 걸어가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거듭난 자들로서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속하여 정욕을 따라 죄를 지으며 육신의 쾌락을 위해 살아가는 시간은 지나간 때로 족합니다. 거듭난 자로서 주님 따라가는 그 복된 시간을 이전의 모습으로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일을 정말 부끄러워해야 하며 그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의 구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걸어가셨을 때 세상은 그분을 향하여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 고난뿐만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비방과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그들의 비웃음과 조롱을 개의치 않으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그 걸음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은 이 세상에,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비방과 조롱에 개의치 않고 아버지 뜻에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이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을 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가는 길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길에서 서성거리지 마시고 세상의 길에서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그 길의 끝은 멸망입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서 주님을 따르는 길을 가는 자들에게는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고 주님 앞에 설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전히 세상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뿐이라면 그 끝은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남은 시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에 힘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남은 때를 채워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해야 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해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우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을 따르는 길에 만나는 고난을 회피하지 마시고 더욱 마음의 갑옷으로 무장하여 그 고난을 감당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남은 시간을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한 일에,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남은 우리의 삶이 죄악 가운데 허비되지 않도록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걸어가는 복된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오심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선한 마음을 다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치 않는 이전에 우리가 행했던 세상의 일로부터 돌아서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로만 채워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